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래전에 보령에는 이제 지뢰밭이 있었어요. 미군이 있었고 여기 뭐 미사일 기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자, 한참 만에 와봤습니다. 제가 이 지뢰밭에 있으면서 밖에 있는 친구한테 그쪽이 지뢰밭이라고 <laughs> 그랬더니, 이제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삼각형 그 표시가 있는데 걔가 녹나가지고 글씨가 없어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 밖에 있던 친구가 야, 여기는 지뢰라고 써 있는데 그러면 네 쪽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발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랬던 곳인데 뭐 오래돼서 거의 아마 지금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위쪽으로는 못 가고 이 하단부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laughs> 난초가 이제 뭐 겁나서 그런지 몰라도 잘 안 들어옵니다. 예, 여기도 난초가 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래간만에 그 생각이 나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뭐 그렇게 위험할 것 같진 않아 가지고 뭐 저 위로만 안 가면 되니까요. 근데 저는 <laughs> 길 건너 거꾸로 그 안에 들었으면서 밖에 있는 친구한테 거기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으니 기가 막혔겠죠. 뭐라? 이 뭐 문인 줄 알았네요. 가해로. 그죠? 뭔가 <laughs> 짝 있는데 언뜻 보면은 진짜 무늬 같은데요. 자, 여기가 그러면은 오전빛이 굉장히 강렬하게 닿는, 네, 그러네요. 이 앞에가, 네, 이 저기 낙엽이 많으니까 겨울에는 여기까지 이제 빛이 들어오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런 현상, 영락없이 무늬처럼 보이죠. <laughs> 잎들이 난초는 손을 하나도 안 댔고 잎이 다, 네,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젠 잎 괜찮은 데가 한두 군데도 아니고 여기저기 있는데 혹시나 무늬가 있는지, 예, 그걸 이제 봐야 되겠죠. 자, 난초가 많지는 않고, 여기도 전에는 많았었던 데예요. 굉장히 많았었고, 또 이 무늬종이 가끔씩 출몰을 해서, 예, 우리가 아주 재밌게 보던 곳이기도 한데, 예, 지금은, 예, 그때만큼 난초는 보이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보입니다. 그런 정도로 보이고, 아무튼 여기는 아주 웃지 못할 그런 에피소드가 <laughs> 있었던 곳이라, 예, 얼마 전에 한번 이쪽을 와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쪽 여기 지뢰가 있다는 쪽이 아니고 이제 다른 쪽이죠. 저 반대쪽이었는데, 그쪽도 역시 이제 난초가 제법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쪽을 많이 딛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그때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무늬도 이제 간간히 나오고 하는 데인데, 근데 그쪽은 전 아무래도 많이 알려졌으니까 저 사람 손이 닿습니다. 근데 이쪽은 안 닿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지금 손 탄 흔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전처럼 많지가 않네요. 자, 이런 정도로 보이고. 어라? 개가 짖습니다. 건너편에 그 민가가 있으니까 개가 짖네요. 자, 여기는 이렇게 스티로폴 박스가 많은 거 보니까 밑에서 여기는 어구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이 앞에는 짐승길이 있는데 이렇게 짐승길, 소로길이 있네요. 지금도 안내 표시판, 위험 표시판은 써 있어요. 보니까 최근에 새로 해서 요 너머에 있더라고요. 바로 너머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쪽은 혹시 <coughs> 있을지 모르니 출입을 금한다 되어 있고, 거기는 철조망이 쳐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데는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하발지니까 철조망도 없고, 인접한 절반 도로가 있어요. 여기 절반 도로가 있는데 지금 차 지금 지나가는데, 그런 데까지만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런 위험은 이제 없을 거로 보고 들어왔는데, 역시 이제 아무래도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잘 안 들어와요, 여기. 근데 난초도 많이 없어져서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습니다. 조금 이상한 정도 수준 되는 거, 그런 게 이상한 건 아니죠. 일반 미춘란이에요. 미춘란 정도 되는 것만 보이고. 자, 이제 지금은 7월 달이고 7월 이달 말 정도에 가면 비도 왔고 그랬으니까 신화가 우리가 볼 만큼 자랍니다. 여기도 이제 그때부터가 본격적이겠죠. 지금 이제 산에를 가본 와우님 얘기는 신화가 많이 자랐어요 라고는, 아직 표토를 뚫으냐니까 어떤 거는 표토를 뚫고 올라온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아직 지금 흙 속에 들어있는 것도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금난초인가요? 연대난초인가요? 비슷비슷하니까 잘 모르겠네. 자, 한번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좀 살펴봤는데, 난초는 지금 이런 정도 있는 수준이고요. 뭐 더 이상은 잎이 끝이 괜찮네요. 잎이 괜찮습니다. 특별한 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정도 잎들이 좀 괜찮은, 그냥 예쁜 잎들 보이는 정도 수준이고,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동자묘가 새로 보이는 게 없어요. 동자묘들이 있어야 그래도 이 뭐가 새로운 난초들이 나올 텐데 그런 난초들이 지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 다. 근데 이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여기도 다 한쪽 두 쪽짜리들이 주종이고, 그런 정도 수준이네요. 자, 오늘도 그냥 탐사차 오는 걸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다닐만 한데요. 밖에 빛이 있는 데는 굉장히 더운데 산에 들어오니까 그늘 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기회가 되면 산에 올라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